이렇게 올라가는 게 좀 각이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여기도 좀 오픈각이라 여기 위에 핑에 사람 하나 받고, 흑인 캐릭터의 이쪽?
어.
하얀 이쪽? 오른쪽에서 쏘네요. 여기 위에 나무.
어, 확인을 했어요.
아, 근데 이거 총소리 내면 왼쪽에서 넘어와서 그거 할 텐데? 위에 기절? 쏘던 놈 기절이에요?
차라리 그쪽으로 붙여 그냥.
네. 근데 왼쪽에서 붙이던 놈들이 딴 팀일 거라서.
어, 위치 확인? 이백오 방향. 네.
아까 기절시킨 놈 또 기절인 거예요, 이거?
이쪽에 친구 있거든.
네. 시체만 보이고 아직까진.